짜잔! 수빈이랑 지원이 오면은 파티하려고 만들었어. 안 귀엽나요? 귀엽다고 해줘.
공항에 애들 픽업하러 가는 중. 날씨는 흐림. 밤 돼서 어떻게 촬영될지 모르겠어. <laughs> 나도 쌩얼 똑같아. 아침에 말하느라 초점이 안 잡혀.
The next station is
동영상인데 언제까지 할 거야? <laughs> 동영상 아니야? 맞아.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요?
영국 지하철 후기.
한국 만 나이로 23세, 아니 23세?
<laughs> 아, 갑자기 소개를 왜?
강지연입니다.
남자 구합니다. <laughs>
저 가까이 가서 돌아가는 거 아니야? 조명이 움직이는 거.
조명이? 와. 어떡해. 우와. 아, 저게도 미친놈이야. 밤에 얼마나 반짝반짝하겠네, 그지?
진짜 이쁠 것 같아.
어. 헉, 저 인형 뽑기인가 봐. 야, 이거. 야, 이거 너네 못해? 어? 너네 이런 거 <laughs> 할 줄 몰라?
야, 운동감각 뛰어난 사람.
아예 왜 우리 군대 안 감?
이래서 여자들이 안 되냐고. <laughs> 왜 우리 못하냐고. 야, 해봐. 해봐.
나 포도 못 던지는데.
나 진짜 못해. 나 진짜 그런 거 개못해. 아, 저 빨간 거. 야, 저 빨간 거 재밌겠다. 그치?
하늘 자전거.
좀 빨라 보이는데, 아닌가? 우와, 야, 저 재밌겠는데?
아, 저거 말고 자전거 타자. 어디 갔어?
아, 저 심함. <laughs> 우와. 야, 사격 못해, 너네?
야, 네가 할 생각을 해, 네가.
못하냐고. 나 못한단 말이야.
곰돌이 너무 귀엽다.
와, 야, 진짜 갖고 싶다, 저거, 진짜로.
진짜 귀엽다.
야, 이거 어떻게 맞추는 건데? 지금 토큰을 사가지고 고양이 열차, 아니다, 쥐 열차 타러 갑니다잉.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와. 아니, 동영상인데. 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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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뜸치. <laughs> 앙증맞은 발자가 보여줘. 신발 자랑 그만하고. <laughs> 뭔데, 그게. <laughs> 아니, 길을 왜 이렇게 아, 이것도 포함인가, 혹시?
내가 지금.
<laughs> 이것도 놀이기구에 포함인 거야.
아,
어.
아니, 그 옛날에 무슨 탈출하는 그,
어. 어. 그 귀신의 집 같이 생긴 그런 거.
아.
애기들 신났어. 어. <laughs> 아! 야, 잠깐만. 너무 힘든데? 너무 힘든데? 나왔어? 오케이. 이거 뭐야? 그냥 가면 되는 거지? 와! 야! 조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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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쭉 미끄러져. 조심해, 조심해라. 아! 야, 흔들려! 엄청 흔들려, 엄청 흔들려.
와, 아! 야, 잠깐만! 야, 치마, 치마, 치마. 야, 씨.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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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왜 안 들어가?
<laughs> 통과, 통과. 야, 이건 아니지. 야, 잠깐만, 잠깐, 야, 야, 내려, 내려. 아니, 씨, 개 무서워. 야, 되게 맛있어. 그냥 우유 먹어봐. 야, 에이, 야, 휴지 어딨노?
야, 옷을 먹어봐. 다행이다.
휴지 달라 해봐.
나 있어.
딱 맛있어.
나 외국인 너무 어려워요.
쟤는 저 안녕밖에 안 함.
<laughs> 맞지? 원래 카메라 어색한 사람들 안녕이랑 후이가
어디?
잠깐만. 그래서 우와, 도넛 저렇게 먹나 봐.
뭐야? 핫도그인데, 완전.
진짜 크다.
야, 핫도그 맛있겠다. 이거 봐. 핫도그. 피자도 있고. 와. 야, 여기 완전 우리 푸드트럭 쪽으로 왔는데? 야, 회오리 감자 있다, 회오리 감자.
우와. 아까 내가 냄새 맡아.
초콜릿 퐁듀. <laughs> 신난 여행객들. <laughs> 여기 여행객. <laughs>
야, 거기 진짜 이거 장난 아니야.
그치? 저 딸기도 있지, 딸기. 미쳤, 저거 봐봐, 저거. 미쳤지? 나 그때 먹으려다 안 먹었어. 너무 당이 많았어. 맛있겠다.
딸기가 먹고 싶어, 마시멜로보다.
그지? 딸기, 저거 찍어가지고.
하나씩 먹으면
너 먹어.
너무 달아.
와, 이 따뜻한 느낌 너무 좋아.
너.
아, 예, 예. 아, 예, 예. 잠시만요. 초점이 잠깐만요. 안 찍고 싶나 본데. 잠깐만요. 보인다, 보인다. 잡힌다, 잡힌다. 오, 잡혔다, 잡혔다.
예뻐. 뭐야 여기 안에? 펍인가 봐.
빙글빙글 돌아가.
어, 빙글펍.
빙글펍이야 이름.
어, 빙글. 어? 내가 지어낸.
아, 뭐야?
어, 뭔데? 안 적혀있다 이거.
귀여워.
아, 귀여워.
되어 있어.
와, 사람 봐. 크게 안 담겨. 아, 예쁘다. 오케이. 해야 돼. 와, 3위, 3위, 1등, 3위.
Come on, who's gonna be there? Big winner. Come on, who's gonna be?
와! 이 사람, 이 아저씨, 이 아저씨 1등. 그래, 잘 넣더라고.
애기한테.
아, 애기 있어? 아, 예.
애기 위해서 했나 보다.
너무 좋아. <laughs> 내가 다 담아줄게.
고마워.
<laughs> 어, 잠깐만. 잘해야 돼. 잠깐만 기다려봐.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가자. 잘해야 돼. 야, 뭐해! <laughs> 멍청아! 다시, 야. 좀 더 멀리, 좀 더 멀리. 너무 세게 하지 말고, 너무 세게 하지 마. 어, 어, 안 돼. 아이, 멍청아. 아이, 멍청아.
조명 한번 시키게.
불 붙여주세요.
네. 다른가요?
내가 할게요.
네.
잠깐만, 잠깐만. 너무 뜨거운데. 잠깐, 아, 뜨거워. 손이 너무 뜨거운데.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지? 어? <laughs> 야, 이거 들고 있어봐, 카메라 좀.
아니, 소방관이랑.
야, 명예소방관. 됐다. 귀여워. 귀여운데? 찍어야지. <laughs> 우리 엄청 초라하네. 불자. 오셈.
40분 넘었는데?
아, 아니. 지금 12시 우리.
야, 이거 말하면 안 되지.
지금 12시 0분.
맞아, 12시.
<laughs> 자, 하나, 둘, 셋. 예! <laughs> 통통해. 너구리야, 거의. 왕통통. 왕통통씨. 막 판다, 땅을. 귀여워. 우와.
아, 뭐야, 까마귀 별로 날지도 않아.
<laughs> 도망 안 가. 갈매기였어. 아침 조깅하는 수빈이와 지원이. <laughs> 담아줄게.
공동이까지 담으면 안 된다.
궁둥이만 확대할게.
죽었어?
실룩실룩 엉덩이. 실룩실룩 엉덩이 유튜브 올려도 돼? <laughs>
헐, 너 번호 따이겠다. 아, 어떡해.
번호 따이겠다.
유튜브에 댓글 달리면 어떡해?
바로 공유해줌.
너무 섹시해. 이게 섹시하면 어떡해?
뭐라고, 뭐라고? 귀여워.
야, 근데 애가 진짜 잘 뛴다.
그니까. 엽떡이라니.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네. 조수빈, 우리 아직 안 오니까 이까지 데려다 줄게. 조수빈 어디 갔어?
이걸 어떻게 떼고 있어야 돼?
난 그늘이라. <laughs> 2층 버스 타고 신난 지원. <laughs> 한국에서 2층 버스가 있나?
CCTV 생각보다 있지, 대구 가면 있다.
대구에 있다고?
응.
대구 안 가본 듯.
반대로 돌려.
다 추억이다. <laughs> 나중에 지연이 수빈이가 놀러왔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제목을 올려야지. 또 참신한 아이디어 승희한테 받아야겠다. <laughs>
창틀이 너무 잘하는데.
가자.
크리스마스 지나고 트리 찍고. 나 트리 하나도 안 찍었더라.
Happy Merry Christmas. 그러네. 근데 코벤트 가든에 엄청 큰 틀이 있어서 그거 찍으면 돼.
너무 예쁘다.
깜빡깜빡거려 사진상. 그지?
맞네. 뭐야, 영상이 있는데?
<laughs> 이제 찍기 시작. <laughs> 파란 하늘이 잘 안 보여서.
근데 하늘 이쪽이 더 예쁜 것 같아.
앞으로 걸어와봐.
그래야 되나?
<laughs> 어. 아, 불러야 돼. 지연아, 어? <laughs> 이거 해줘야 돼.
아, 너무 좋아, 근데. 아, 찍어볼게요.
잘 들어온 것 같아. 원래 여기 약간 그 인기 맛집 느낌. 크리스마스 너무 귀여워. Fish and chips puppies. 귀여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는 거를 찍어야겠어.
이상해? 찍는 거야?
어. 아, 본격 식사. 칼질 잘 하시나요?
저요?
네.
양념에 돈가스 좀 써야
<laughs> 이게 살이 엄청 붙죠.
So here's your
판타.
Here's the Coke Zero.
Thank you so much. Thank you.
근데 병이네.
친절하셔라. 오랜만에 먹는 케첩 이게 너무 귀여워.
응. 근데 이게 옷 타르타르 소스 찍어 먹는 건가?
어. 타르타르 그 생선가스로 생각하세요 그냥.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네가 좋아했으면 좋겠다, 피시.
내 칼질 왜 이래? <laughs>
<laughs> 진짜.
괜찮아? 맛있는 편이야?
단백질.
생선 좋아하니?
나 완전 좋아해.
맛있지 않아?
역시 기름에 튀긴 거. 맛있다.
난 이 살 부들부들이 너무 좋아.
근데 레몬도 뿌려 먹어볼래?
피해가지고.
진짜 맛있다.
너무 좋아. 야, 칩스 너무 사랑해야겠다니까.
근데 여기 감자가 진짜 맛있다.
통통해.
그 후추랑 소금이겠지?
응. 소금 뿌리면 더 맛있음.
생선에? 감자에?
둘 다.
아니 이게 너무 부드러워서 다 쓸어져 그냥.
맞아. 그걸 떠먹는 거예요. 나 다이어트 하려는데. 아, 야, 소금 뿌려. 후추 뿌려.
이거?
응.
그래.
엄청 느끼하지? 소영잖아. 카메라 의식하게 되지.
카메라 몰래 들어요.
어? 이 그래피티 다 잘 나오나요?
응, 근데 아까보다 너무 그 거리가 그거 아니야? 그리고 완전 역광이야.
이거 아까 우리 왔던 데네?
응, 이쁘다. 야, 진짜 이쁘다, 진짜 이쁘다.
인트로임.
지금 버버리 매장에 와가지고 이렇게 애들은 지금 지갑을 살지 말지 고민하고 있어요. 매장이 너무 예뻐, 완전. 저는 모자 하나 질렀습니다. 귀엽죠?